글로비스배 예선 이 회전, 일 회전에서 이긴 사람들끼리 두는 거기 때문에 이기면 바로 본선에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문민종 사단과 일본의 후쿠오카 고타로 이 단, 이천오 년생 아주 신예 기사입니다. 자, 바둑을 보시면 초반에 여기 뭐 이런 거는 인공지능 포석이기 때문에 뭐 누가 좋다 나쁘다 할 게 없어요. 서로 간에 다 정석대로 다 잘 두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반발하는 게 이제 신예 기사다운 수인데요. 그냥 이어주는 게 더 좋아요. 괜히 반발해서 바둑이 좀 복잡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우하기에서 이렇게 됐을 때 여기도 조금 침착하게 입구자루만 지켜주는 게 좋은데 위로 둔 거는 이 붙일 때 아래로 빠지겠다고 본인은 생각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위로 두는 게 백이 좋아요. 두터워서 전체적으로 조금 편안한 겁니다. 이제 흑이 나쁘게 된 게 이수로는 좌변에 쳐들어갔어야 되는데 우변의 온수가 조금 과역이었던 거죠. 근데 이렇게 위로 두지 않고 아래로 두니까 여기를 나가서 맞고 여기 둬서 좀 이 흑돌이 안정화되면서 좌변을 깎을 수 있어서 좋은데 문민종 사단이 좀 심했던 게 여기서 참으면 여기까지 한 거로 만족하고 큰 데를 둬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우변을 둔다든지 이쪽을 둔다든지 하면서 큰 데로 두어 나가면 지금 좋은데 이 이은수가 굉장히 돌이 무거운 수예요. 돌이 무거워졌잖아요. 버릴 수가 없잖아요, 이제는. 그래서 이제 씌워 나오니까 이렇게 되면서 백이 좋아질 찬스인데 여기서 사실 이렇게 씌워왔으면 더 갑갑하죠. 뭐 잡히지는 않겠습니다만 굉장히 갑갑한 겁니다. 이 잡히지 않는다는 게 뭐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단수 치고 나와서 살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백돌이 더 튼튼해지니까 여기 흑돌이 더 약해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흑이 좀 약간 초반부터 몰리는 포석으로 가는 건데 한 칸 뛴 수가 좀 느슨해서 아, 얘가 좀 포석이 원래 좀 느슨한구나 이렇게 했더니 여기까지 씌워놓고 이거를 허용하더니 갑자기 여기를 이 흑대마를 잡으러 옵니다. 이게 좀 무리한 수예요. 여기도 잡으러 온 수가 무리한 수가 돼갖고 흑이 여기 두니까 여기 나와서 여기서 사실은 입구짜리 이쪽으로 두는 게 조금 더 좋았다고 하는데 어쨌거나 여기를 끼워 이으니까 이렇게 뒀죠. 여기서 막을 틈도 없는 거예요. 백이 오죽 급하면. 여기서 그냥 그냥 끊어도 이 백돌이 끊겨서 흑이 백돌하고 이 돌과 이 돌에 누가 더 미생이라 곤란하냐? 백이 더 곤란해요. 그래서 백이 흑이 여기서 좀 많이 좋을 수 있는 찬스였는데 여기를 두고 여기서 이 단수 치고 다 좋았는데 여기서 요렇게까지 한 다음에 이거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두고 이거 오면 여길 둬도 결국은 이으면 그 잡으러 오기가 좀 만만치가 않아요. 여기를 그 흑이 위를 둬도 여기를 잡으러 오는 거는 콱 막아버리잖아요. 그 백도 이렇게 두기에는 굉장히 부담이 되는 거예요. 여기 못 두고 이, 삼, 사를 한 다음에 흑이 여길 두면 이거 도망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러다가 이제 이걸 먼저 몰다가요. 몰다가 흑이 살아누우면 요 백다마도 여기까지 흑이 쳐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흑이 좀 괜찮았던 흐름인데 그냥 이렇게 솔직하게 살아버리니까 백도 좀 끊기는 게 없어서 안심이 됐죠. 여길 단수치고 이렇게 이어서 여기 아까 급했던 곳을 백도 해결이 되니까 백도 좀 괜찮아졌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흑이 조금 괜찮았는데 여기 있고 했을 때 붙여나가야 되거든요. 붙여나가서 이거를 공격해 나가야 되는데 들여다본 수가 이렇게 쌍립을 쓰게 해주고 이렇게 돼서는 흑이 좋은 게 없어졌어요. 오 대 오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고 이런 싸움이 요 두 개를 다 하니까 백도 좋아졌는데 여기 막은 수가 대실착입니다. 여기 막은 수가. 백이 연결하게 되면서 흑대마가 곤마로 몰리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갖고는 다시 흑이 나빠졌어요. 백이 좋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렇게 되고 씌워오는데 여기까지는 백이 아주 좋아요. 더군다나 흑이 여기 젖혀서 이 패싸움으로 간 것도 이렇게 패싸움이 되고 요거 받고 여기 하고 이 패를 갖다 이렇게 굴복해서는 패를 백이 이겨서는 백이 확실히 좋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 이상한 싸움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기가 이상해요. 그냥 한 칸 띄워놓으면 자세히 보시면 요 흑대마가 곤마입니다. 요 흑대마가 못 살았어요. 백돌은 연결해 있고 이 백돌도 살아있고 그러니까 여기 띄워놓으면 나오면 그때 두면 되거든요. 그때 둬서 살리면 되는데 입구자로 둬서 하려다가 끊기니까 이게 잘 만만치가 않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두는 것보다는 왼쪽으로 돌파하는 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복잡한 과정인데 여기 껴붙였을 때가 문제입니다. 여기 이은수가 대실착이에요. 무조건 젖혀야 합니다. 그리고 단수 치면 뒤로 치고요. 딸 때 이렇게 따내고 단수 치면 이 패를 하는 거로 승부를 봤으면 지금 요 백은 이 흑대마 잡자고 하는 팻감을 쓰면서 하면은 백이 패를 이길 확률이 높아요. 흑은 이런 거 살자고 하면 이거 따내버리고 살려주는 거죠. 여기서 이득 보면 백이 굉장히 좋은 건데 갑자기 여길 이어주는 바람에 요 들여다보는 게 절호의 타이밍이 돼서 흑이 역전했습니다. 지금 흑이 좋아요. 이렇게 넘어가고 이렇게 두고, 다만 여기 찝었을 때 이렇게 막아야 이걸 찔러올 때 콱 막아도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나중에 이거 끊겨도 이렇게 두는 거로 축이라 상관이 없는 건데 요게 조금 음, 약했고요. 여기 들어왔을 때가 문제예요. 지금 또 흑이 한참 좋은데 요거 했을 때 이렇게 받아서 안에서 살려주는 포지션으로 두고 이쪽을 다 차지했으면, 그러니까 이게 안에서 살 거 아니에요. 얘 살려주고 이쪽을 차지한 다음에 이 왼쪽을 이 대마를 수습했으면 흑이 좋은 건데 이 백대마를 잡겠다고 또 문민종이 욕심을 부려서 이걸 받고 두니까 또 이것도 받고 이렇게 두니까 백이 또 엄청 좋아졌습니다. 지금 여길 젖히고 이거 뒀을 때 이렇게 받았으면은 흑이 난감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단수를 칠 때 맞고 패싸움인데 이 패싸움을 통해서 이 백이 살면 이 흑대마가 못 살아있다니까요. 이쪽 흑대마도 지금 못 살아있습니다. 근데 여기 먹여치고 여기 먹여치고 하는 게 다 팻감이라서 패싸움을 하면은 흑이 팻감이 없어요. 근데 지금 이 팻감을 다 없애느라고 이걸 먹여치고 또 다음에도 이쪽을 먹여쳐야 되는데 팻감을 다 없애고 나서 여기를 팻감이 없으니까 아까처럼 패를 못 받고 이었잖아요. 그래서는 또 흑이 한참 좋습니다. 이 붙이고 이 다, 이게 막을 때 받아놓고 나올 때 단수를 젖히고 여기하고 단수를 치니까 이거를 이을 수가 없어요. 이거 이으면 여길 두고 따낼 때 여기 연결할 때 여길 두고 이거 둘 때 이게 빠지면 이 백대마가 다 죽었어요. 싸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싸우지 못하고 결국은 이 선수한 다음에 요거 선수하고 바꿔치기로 나왔거든요. 근데 이 바꿔치기라는 게 백돌을 다 죽이고 요돌만 살아가는 거예요. 여기 끊으니까 이 백돌이 다 죽었어요. 뭐 문민종 엄청 이겼죠. 여기 두니까 여기 둬서 이제 이 대마만 수습하면 이겨 있습니다. 근데 요 대마는 요거 잡았으니까 수상제네만 안 걸리면 되고 요쪽만 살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 끼우고 이게 마지막 승부처인데 이거 했을 때 이걸 치고요. 딸 때 이렇게 치는 게 깔끔해요. 이어주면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만 뚫어도 되고, 이거를 안 이어주고 이걸 따면 패싸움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패하다가 팻감이 없어서 정 안 되면 나중에 이렇게 후퇴해도 요걸 잡았기 때문에 여기 돌파하는 순간에 흑이 이겨 있어요. 근데 이 패가 하기 싫어갖고 이겨 있으니까 패싸움은 좀 부담이 되잖아요. 그래갖고 패싸움을 안 하고 여길 두고 따내니까 이었는데 이거 막혀서는 원래 거의, 거의 죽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역전을 거의 졌어요. 이 따낼 때 이거 팻감 쓰고 따내고 여기 두고, 그래서 거의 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길 끊었을 때 이걸 잡던가 이걸 막던가 하고 패싸움을 계속 해야 돼요. 패싸움을 안 하면은 그냥 공짜로 잡을 수는 없는데, 어쨌든 백은 여기 먹여치는 팻감도 있고 여기 죽여놓은 게 있으니까 팻감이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패싸움을 하면 되는데 갑자기 여기를 이어서 패싸움을 안 하니까 있고 이제 잡아야죠. 그러니까 이거 단수치고 젖혀서 이게 잡에 살면서 거꾸로 승부가 끝났습니다. 사실 이렇게 두는 게 제일 알기 쉽게 사는 거예요. 여기를 단수치면 여기다 둬서 잡으러 오려면 여기를 둬야 되잖아요. 그럼 있고 여기와 여기가 맞보기예요. 그럼 살았죠. 여기를 두면 이렇게 둬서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 돼서 이걸 둘 때 따내고 이렇게 두고 이렇게 살려주는 거로는 이게 무조건 이깁니다. 살기만 하면 이겨요. 살기만 하면. 실전은 이제 문민종 사단이 그렇게 안 살고 이렇게 살았는데 이 먹여치는 게 있지만 밑으로 받고 이렇게도 역시 살아서 살아서는 이겼습니다. 서로 간에 이길 찬스가 한 네다섯 번 정도가 있었는데 그냥 우여곡절을 <laughs> 이렇게 이렇게 파도를 타다가 결국은 문민종 사단이 아, 우여곡절 끝에 이긴 이겼습니다. 진짜 아까 마, 아, 말씀하신 것처럼 이창호 구단이 종반전에 안정적으로 이기는 그런 기술, 그런 기술이 아, 문민종 사단이 조금 아쉽네요. 이뒤로는 후쿠오카 선수가 아쉬움에 계속 뒀지만 뭐 이미 승부는 끝난 거고요. 여기 이후의 수수는 그냥 두어 번 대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둬서 다 대마가 산 거 보고 이제 돌을 더, 던졌습니다. 끝났을 때는 문민종 사단이 한 범 주구도 한 여섯, 일곱 집 정도 이겼기 때문에 승부는 아까 여기 대마 사는 순간에 끝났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문민종 사단 예, 본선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더 이상 문민종 사단은 예선 안 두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예, 본선 일 회전부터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